자, 집합은 조건이 많아질수록 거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요소, 즉 정식적 명칭으로는 원소가 점점 그 조건을 맞추기가 힘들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말뜻이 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뭐 운동장에 모여 있나 봐요. 그랬는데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일 학년 삼 반 집합 하면은 이 중에 다른 반도 있을 테니까 일부만 그 조건을 만족하죠. 그래서 원소가 줄었어요. 원래 운동장에 있던 친구보다 원소가 줄었어요. 마찬가지로 영화 거북왕국, 자, 이거 저작권 때문에 영화 거북왕국을 본 사람들 집합해라 하면은 또 이 중에도 일부가 모일 거예요. 조건이 생기면은 그 조건에 해당하는 원소만 모이는 거예요. 자, 그럼 또 하나 봐봅시다. 일 학년 삼 반에서 거북왕국 본 사람 집합. 그쵸? 일 학년 삼 반이란 조건도 있었는데 심지어 거북왕국까지 봐, 봐야 된대요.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되죠. 그럼 여기서 잘리고 저기서 잘린 친구들 있죠. 그래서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들은 더 적어질 것이라는 걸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거북왕국 굉장히 명작입니다. Into the coding, into decoding. 자, 죄송하고요. 자, <laughs> 다시 한번 돌아와 봅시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조건이 많아지면은 그 원소가 작아져요. 그럼 우리가 조건을 여러 개를 잘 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시킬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번 시간과 이어서 다음 시간에도 그 조건을 주는 방법을 더 배워볼 건데요. 간단하게 한번 봐봅시다. 자, 그리고라는 표현이 필요해요. 그리고. 왜냐하면은 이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일 학년 삼 반 그리고 거북왕국을 본 친구들이에요. 일 학년 삼 반 그리고 거북왕국을 본 친구들. 자, 여기서 그리고라고 우리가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표현으로 이런 표현을 씁니다. and. 자, 이게 바로 and란 표현이에요. 근데 코딩에서는 and를 두 번 써줍니다. and, and. 자, 그 다음에 z 는는 일이라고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begin xyz 눌러볼게요. 그럼 지금 x는 일 이것보다 원소가 확 줄어듭니다. 한번 실제로 봐보세요. 이게 x는 일인 애들이 다 모여있어요. 지하층까지. 시작을 눌러볼게요. 짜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까 전 x는 일이라는 애들이 위아래로도 z, 그 z값에 상관없이 위아래도 많이 모여 있었는데 이제는 그 원소들 중에 z는 일인 거, 일 층에 있는 애들만 모여라. 이렇게 저희가 명령을 내려준 거죠. 그쵸? and라는 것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여기까지 맛을 한번 봐보고요. 집합으로 만드는 간단한 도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요거를 좀 더 심화해서 저희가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정의라는 걸 한번 놔볼게요.
자, 아, 지금은 실행 안 되죠. 이렇게 하면은 실행이 안, 어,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근데 정이라는 건 뭐의 약자냐면은 정사각 기둥의 약자예요. 정사각 기둥의 약자입니다. 근데 정사각 기둥을 여기다가 위아래로, 위아래로 뭔가를 만들어 볼 건데, 이 정사각 기둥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디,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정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크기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것들의 요인이 뭐가 있냐면은 일단 위치예요. 선생님의 앞에 거는 영 콤마 영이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 거는 길이입니다. 아, 그러면은 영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해서 영, 앞에 두 개가 중심으로 해서 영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해서 길이가 예를 들면 십쯤 된다. 이렇게 해주면요. 자, 뭔가 이상한데요. 나와서 볼까요? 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 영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 변의 길이가, 아, 한쪽의 길이가 십이 되게 하는 이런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자, 십이라는 거는 길이라고 했는데 제가 한 변의 길이가 아니라 이 영 콤마 영을 중심으로 좌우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는 겁니다. 그걸 지금 제가 선생님이 길이라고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일이라고 넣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보면 더 확실하죠. 어, 선생님 세 칸이잖아요. 그쵸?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 한 칸, 왼쪽 한 칸이니까 세 칸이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원이라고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자, 어, 선생님 이거 감이 옵니다. 맞아요. 십 콤마 오라고 하고 이를 넣어볼게요. 요 이는 뭘까요? 자, 이것도 중심에서 떨어진 길이에요. 즉 반지름이죠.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어, 선생님 모양이 그냥 그런데요? 자, 이 값을 한번 크게 하면은 좀 더 멋있는 모양이 나와요. 이십, 예를 들면 마이너스 십, 십오라고 해보고 길이를 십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어마어마한 크기의 큐브들이 한 번에 나오죠? 이 굉장히 간편하고 편리한 방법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높이를 잘 보면요, 높이가 한도 끝도 없이 높아요. 자, 심지어 선생님이 바닥을 한번 뚫어볼게요. 바닥을 뚫으면 지하까지 내려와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커서 우리 작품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제한을 줘봅니다. 자, 선생님, 저는 한 이제 오 층까지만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돼요. Z는 오 층보다 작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오 층까지 나온 거예요. 자, 근데 코딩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귀찮아가지고 타이핑 한번 더 하기 귀찮아서 Z는 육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오 층까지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그냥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하가 있어요. 그래서 조건을 하나 더 줍니다. 뭐냐면은 Z가 영보단 커야 된다. 즉 일 층부터 만들어라. 이런 조건을 줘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일 층부터 만들어진, 우리가 일 층부터 만들어진 이 원 기둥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 집합이라는 거는 이제 그 아주 빠른 시간 안에 그 집합, 그 원소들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활용도가 굉장히 좋고요. 자, 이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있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도 꼭 분반과제까지 마무리해 주시고, 자, 그 많아 보이지만 결코 많지가 않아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해보면서 질문이 있을 때는 질문 게시판에 이해 안 된다고 올려주시면은 제가 꼭 잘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